그러면은 이 시간에서부터 별의별 캐비넷이 다 열릴 거고 또 한동훈을 무너뜨릴 수 있는 어떤 그 조금 화력을 전면적으로 동원하는 이런 판으로 가는데 이 전쟁이 여야 전쟁보다 치열할 거예요. 이제 한 달 후에 보시면 권력 내의 싸움이 원래 더 피비린내 나는 거예요.
김종대 전 의원께서는 혹시 전당대회 당대표, 국힘의 당대표 누가 될 것인지 전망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니 뭐 별로 그렇게 얘기는 한 적이 없어요.
없고 지금도 여전히 좀 지켜봐야 한다 이렇게 관망하고 계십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윽박 질러가지고 안철수, 나경원 다 제거했지 않습니까? 유승민까지도. 이번에 똑같은 판이 또 벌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온리원 반한 전당대회로 가는 거예요. 지금은 한동훈 이제 밀어내기, 왕따시키기. 지금은 이 국면으로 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제가 최근에 그 한동훈 측 예컨대 그 몇몇 원외위원장하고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한동훈을 통한 국민의힘 혁신에 너무나 간절하더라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배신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MBC의 오신환 전 의원하고 내가 토론한 거 있는데 그런 거 한번 잘 보시면은, 아니 100분 토론이 아니라 새로 론칭된 욱하는 밤.
네, 100분 토론하셨죠. 아, 새로 그 욱하는 밤 최욱 MC가 진행한 거 엄청 재밌더라고요.
예, 예. 아 그런데 뭐 그 방송 또 이제 끌어내리게 생겼어요. 지금 오늘 방심위에서 벌어진 사태 보니까.
그래요? 그 방송 보니까 이언주 의원하고 김종대 의원 나오시던데 다 스픽스 출신들이 가서 방송하시더라.
예, MBC 사장 뭐 다 거기 가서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보면은 그 뒤에도 그 방송 끝나고도 내가 많은 이야기를 듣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는 출구가 없다고 봐요. 국민의힘은 더 이상 출구가 없다. 이제 더 망할 일만 남았다. 그러니까 한동훈이 당 바꾸는 거 외에는 다른 대안을 고려를 못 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린치를 당하고 어마어마한 이제 그 돌팔매들이 날라오거든요. 그러면서 자기들을 민주당 이중대, 아류 또는 민주당 편으로 이렇게 하면서 매도당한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초반이니까 이렇지 물경 한 달이 지속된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자, 이게 판이 뒤집어질 수 있다. 대세로는 한동훈이지만 이렇게 집단적으로 린치를 가하면 당심이 바뀌고 여론도 바뀔 수 있다.
근데 그 부분은 저기 굉장히 혼란스러울 겁니다. 그렇게 딱 어느 방향이라고 단언할 수가 없는데 일단은 여론이 질서정연하게 이렇게 나눠지고 갈라쳐진다기보다는 대혼란에 빠진다.
대혼란에 빠진다.
예, 대혼란에.
자, 짧게 질문 하나 드리면 지금 이제 2등 주자가 명확하지 않다. 한동훈은 대세론으로 1강이 확실한데 2중 나경원, 원희룡 중에서 원희룡이 앞서는 것도 나오지만 나경원 의원이 또 문화일보 조사에는 선호도에서 2위가 나와요. 이런 걸로 보면 자, 확실한 2등이 없는 상태에서 독주하는 1등을 2등, 3등, 4등이 예전에는 뭐 어떤 수단과 방법을 안 그리고 1등을 끌어내려 버렸잖아요.
예.
한동훈은 끌어내릴 수가 없잖아요. 자, 이런 걸로 보면 2등 명확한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역전을 시킬 수 있느냐, 이 질문은 드리면 어떻습니까?
결선 투표가 있기 때문에 다소 변수가 됩니다. 그래서 1차에서 과연 한동훈이 과반수를 얻을 수 있겠느냐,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후보들이 2차 결선 투표에서 연합하는 시나리오가 남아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그림을 만들어내려면은 한동훈에 대해서 처절하고 치명적으로 공격해 놔야 됩니다. 완전히 그냥 뭐 목을 따버리겠다는 기세로 처절하게 해가지고 연합전선이 만들어져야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네.
근데 저보고 자꾸 뭘 예측하라 그러시면은 저는 설명을 할지언정 예측은 좀 더 절제하고 싶다는 거고, 제 얘기는.
알겠습니다. 저는 예측을 하면 이렇습니다. 과연에 이제 결선 투표에 가서 2등, 3등이 손을 잡았다고 한들 이 시너지가 생기겠느냐 안 생기겠느냐, 나경원, 원희룡 두 사람이 지지층이 완전히 한 몸이 되어서 한동훈을 공격할 수 있느냐, 여기에도 좀 회의적이기 때문에 저는 결국에는 결선 여부를 떠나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는 쪽에 저는 한 표를 걸고요. 자, 그런데 민주당에서는 지금 댓글로도 이제 올라오는데 이것도 간단히 좀 대답해 주십시오. 민주당에서는 한동훈이든 누구든 다 똑같은 놈들 아니냐. 누가 되더라도 결국 윤석열 정권을 어떤 식으로든 심판하는데 도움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은 단견이다, 이렇게 분석하시는 거죠.
근데 자꾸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답을 요구하시지만은 사실은 그 한동훈의 일단 어떤 그 정체가 아직까지는 그 대통령하고 맞서서 당권을 잡은 한동훈이 과연 어떤 포지셔닝이냐. 지금 특검에 대한 발언을 계속 그때도 소신으로 유지하고 민주당하고 협상 가능한 상대가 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판단이 아직은 좀 일러요.
네.
한동훈은 어떤 면에서 승기를 잡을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표변할 인물이고, 한동훈은 증오의 언어로 정치를 쓰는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모든 거를 어떤 징벌과 엄벌 내지는 어떤 법기술로서 심판하는데 자기 인생을 다 지금까지 걸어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신뢰가 가지 않아요.
네.
그리고 하루아침에 정치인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검사가 하루아침에 정치가 됩니까? 저는 30년간 정치를 들여봐도 잘 모르겠던데.
어쨌든 제 스스로도 좀 착시 현상에 빠져 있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좀 자문을 하면서 이 상황은 좀 더 냉정하고 진지하게 좀 바라봐야 한다.
아니 그런데 그거는 우리가 다 같은 심정인데 그러나 전술이란 건 다양해야 되는 거죠. 한동훈이 특검 얘기했다. 너 분명히 특검 찬성했어. 대화할 수 있다 그랬어. 설득당할 각오가 돼 있다. 이런 거는 활용을 하는 거지 뭐. 우리가 지금 야당의 시간인데 왜 못합니까?
네.
마오쩌둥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전략이 투철할수록 전술은 유연해지더라.
전략이 투철할수록 전술은 유연해진다. 여러분들도 아마 기억을 하시면 앞으로 인생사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그게 마오쩌둥의 인민전쟁론에서 나오는 부분인데 그걸로 중국을 먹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그런 말씀 자꾸 하시면 또 잘 모르는 사람들은 김종대 의원이 중국 그 모택동 정치 사상 가지고 와가지고 <laughs> 국민 선동한다 이렇게 비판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거 단견입니다. 우리 육군사관학교에서도 마오쩌둥의 인민전쟁론은 굉장히 공부 많이 합니다.
예. 예.
참고가 되니까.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